마케팅, 공정무역, 그리고 관광역 이 세 가지를 한데 좀 모아서 학생만의 어떤 특색 있는 활동을 하나 진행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
더 구체적으로 주제 예시를 좀 들어보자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공정관광 온라인 마케팅에 따른 소비자의 관광 의도를 탐구를 해보고, 우리 학생이 시험 끝나고 좀 시간이 더 되면은 실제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좀 제작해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좀 실험 연구까지 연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.
음.
우리 학생이 지금 생기부를 쭉 보니까 일 학년 국어 시간에 이 팀장의 홍보 전략과 리더십이라는 책을 읽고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심화 탐구했다는 내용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이 학년 때 보니까 알고리즘 마케팅이라는 도서를 읽고 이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호기심을 보여준 적도 있었단 말이죠.
음.
대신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그냥 마케팅 전략에 대해 알아봤다.
아, 그러면 이거를 실제로 접목시켜 보라는 이야기인가요?
에. 그쵸. 그래서 이번에 삼 학년 때 할 때는 실제 그 마케팅의 효과까지 알아볼 수 있게끔.
음.
근데 기왕이면 우리가 이 학년 때 호기심 보여줬던 것처럼 소비자 심리와 엮어서 소비자들이 실제 그 관광 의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요것도 알아보고, 이거를 직접 시간이 된다면 실험까지 해봐서 실제 고등학생 소비자들도 이런 영향을 받는지 알아보는 활동까지 해준다면 우리 학생이 일, 이 학년 때 단순히 전략만 알아본 게 아니라 삼 학년 때 이런 효과를 측정할 정도로 실제 마케터로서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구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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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게 강조될 것 같더라고요.
정말 좋은 말씀입니다. 다만 이제 우리 학생이 느끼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예시일 뿐입니다. 결국에 하라는 건요, 내신 준비 잘 해주시고요. 얼마 없는 이 시간에 실제로 우리가 과거에 보였던 다양한 어떤 관심사들을 모은다거나 아니면은 뭐 책을 읽었던 것들을 실제로 학습에서 그치지 말고 이걸 접목시켜 본다던가 이런 어떤 방식들을 채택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잘 참고하셔서 남은 시간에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